혼합물을 분리하면 좋은 점이 무엇인지 알아봅시다. 큰 그릇에 담겨있는 다양한 종류의 구슬을 가지고 팔찌를 만든다면 내가 필요한 구슬을 종류별로 접시에 담아 분리하는 것이 편합니다. 우리의 생활 속에서 사용하는 설탕은 사탕수수에서 얻을 수 있습니다. 이렇게 사탕수수에서 얻은 설탕을 다른 물질과 섞으면 사탕을 만들 수 있습니다. 큰 그릇에 담겨있는 다양한 종류의 구슬 혼합물을 사탕수수라고 한다면 구멍 뚫린 플라스틱 구슬은 설탕을 의미하고 팔찌는 설탕과 다른 물질을 섞어 만든 사탕에 비유할 수 있습니다. 이와 같이 사탕수수에서 설탕을 얻듯이 혼합물을 분리하면 원하는 물질을 얻을 수 있습니다. 또 이를 우리 생활에 필요한 곳에 이용할 수 있습니다.